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부동산 도우미 전원일기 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충북 단양군 적성면 기동리라는 마을에 소재한 임야입니다. 현황 도로가 해당 토지에 일부 접하며 전기 인접도 가능한 임야입니다. 농림지역에 포함되는 임업용 산지로 임업인 후계자, 임업인의 경영체 등록, 임산물 재배에 관심이 있는 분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 차선 지방도로에서 약 사백오십 미터 이격된 포장된 현황도로 끝자락 해발 삼백 고지에 오늘 임야가 있습니다. 오늘 임야에 대한 정보를 먼저 다드림 임업정보 시스템을 통하여 살펴보면 임야의 경사도는 삼십에서 삼십오 도까지 확인되며 경사도가 있다 보니 개발 행위는 어려운 임야로 판단됩니다. 공개된 지번으로 찾으시는 용도에 맞는 임야인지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매물 주변 현황 안내입니다. 단양 매포읍내와는 육 킬로미터 구 분 거리이고요. 북단양 아이씨와는 삼 점 오 킬로미터 칠 분 거리이며 남제천 아이씨와는 십칠 킬로미터 이십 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에 오늘 임야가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듯 해당 매물의 서향으로 백삼십 미터 인근에 천오백 평 면적의 태양열 발전시설이 있으니 현장 방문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해당 매물 대략적인 경계 표시입니다. 지목은 임야이며 면적은 칠만 육백십이 제곱미터, 약 이만 천삼백육십 평이고요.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으로 임업용 산지입니다. 임야의 폭은 동서 삼백구십 미터이고요. 남북으로 삼백 미터, 하단 부위 도로 접한 부분은 세로 삼십 미터 정도 너비의 임야입니다. 방위와 형상은 남서향으로 부정형이며 도로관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차선 도로변에서 시멘트 포장된 현황도로 길이 약 사백오십 미터, 폭 삼 미터 현황도로가 해당 임야의 하단부 약 이십오 미터 정도 가로 한 면 접해 있으며 도로 통행에 대해서는 문제없는 현황도로입니다.
이어 현장 안내 드리겠습니다. 해당 임야의 진입 부분에 포장된 현황도로가 약 이십오 미터 정도 한 면 접해 있으나 임야의 경사가 있다 보니 진입하는 데는 어려워 보입니다. 수도는 연결 안 된 상태이고요. 전기는 토지 앞 바로 옆에 전주시설이 있어 연결 가능합니다. 현재 영상 촬영 위치는 임야의 삼백오십 고지 정도 되는 위치로 중단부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임야 모습과 임야 주변 토지 정리 현장 모습입니다. 여기까지 오늘 물건에 대한 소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간략하게 오늘 매물 정보 한 번 더 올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또 다른 좋은 매물로 만나 뵙겠습니다. 전원일기티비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